먼저 큰 상을 주신 동서문학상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마눌님, 소설 번지점프의 대상 수상을 축하합니다. 우리 가문의 영광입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글로서 많은 독자들에게 감동을 선사하는 작가로 발돋움하길 기대해 봅니다. 김응숙 작가 화이팅!
삶의향기 동서문학상 대상을 받으셨어요. 축하하는 마음도 행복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동서문학상에 응모하시게 된 계기가 있었나요?
원체 대중의 관심을 받는 문학상이라서 저도 오래전부터 알고는 있었는데요. 근데 왠지 올해는 마감일 한 한 달 정도를 앞두고 마음이 너무 초조해지더라고요. 아, 이번에는 놓쳐서는 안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얼른 응모를 했는데 아마 제 마음이 시키는 대로 해서 좋은 결과가 있는 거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 해봤습니다.
어떻게 쓰시게 됐어요?
실제로 수몰지구에서 이사를 나온 이웃이 있었습니다. 이야기를 들었는데 너무 인상적이었거든요. 물에 잠긴다는 거, 가라앉는다는 거, 거기서 다시 중량감을 떨친다는 거, 관통하는 키워드와 구성이 짜임새 있는 글을 한번 써보고 싶다.
고통이 이제 작품 마무리에서 이렇게 승화가 돼요.
인생에는 고통이 있잖아요. 그렇지만 고통의 8할 정도는 희망이라는 걸로 이겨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 자신도 그렇게 늘 생각하면서 살아왔고 독자한테도 그런 말을 전하고 싶었어요. 삶과 죽음은 항상 동전의 양면같이 같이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삶과 죽음 이 두 가지를 연결하는 그 과정이 이제 희망이라고 하는 키워드가 자리 잡은 거죠. 삶의향기 동서문학상의 출신이 인간의 그 본질적인 모습을 잘 그려냈구나 하는 그 좋은 평가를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꼭 그렇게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글을 쓰는 일은 저희가 언제나 힘이 됩니다. 글을 구성하거나 첫 문장을 떠올리려고 애를 쓰거나 자판을 두드리면서 글을 쓸 때가 가장 행복합니다. 어쩌면 글쓰기는 제 정체성과 직결되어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글이 있어서 허물어지지 않고 제 자신을 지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세상의 언저리를 떠돌면서 살아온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늘지고 소외되고 버려진 것들에 관심이 많아요. 그것들에서 제 모습이 투영되니까요. 그런데 살아보니 그런 것에도 아름다움과 가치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들을 발굴하는 이야기를 쓰고 싶어요. 독자들께서 공감해 주신다면 제 새로운 이야기가 더욱 힘을 얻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태풍은 제 시간에 불기 시작했다. 며칠 전부터 예고된 것이었다. 경호는 한껏 눈꺼풀에 힘을 주며 이를 빡빡 갈았다. 꿈속에서도 이게 꿈이라는 것을 안 지는 이미 오래되었다. 깨어나야만 해. 이를 악물고 발끝에 힘을 주었다. 그러자 오른쪽 발목에서 격렬한 통증이 느껴졌다. 순간적으로 발목이 잘려나가는 것 같은 명징한 환상이 찾아왔다. 경호는 숨을 들이켜며 눈을 떴다. 비명은 지르지 않았다. 온몸에서 흘린 땀으로 시트가 축축했다. 그의 얼굴은 이미 눈물로 범벅이 되어 있었다. 저 푸른 수심 아래 그녀의 고향이 잠겨 있었다. 나고 자란 산골이었다. 그녀의 존재의 서원을 품은 골짜기가 전설처럼 물에 잠겨버린 것이다. 고향을 삼킨 풍광이 이리도 아름답다는 것에 생각이 미치자 자영은 다시 한번 소름이 돋았다. 그리고 경호를 떠올렸다. 어쩔 수 없이 너를 잊으려고 해. 자영은 나직히 말해보았다. 한 남자가 자영을 지나쳐 번지점프대 쪽으로 걸어갔다. 등산복 차림을 한 남자의 뒷모습을 보며 자영은 경호를 떠올렸다. 언뜻 스친 옆모습이 경호를 닮은 것 같기도 했다. 심장이 잠시 덜컥 멈추었다가 다시 뛰었다. 그러나 자영은 이내 그럴 리는 없다고 생각했다. 그 남자는 오른쪽 다리를 심하게 절룩이며 번지점프대 쪽으로 천천히 걸어가고 있었다.